변호사가 공문서를 위조한 경우 적용되는 법률은 무엇인가요? 변호사가 공문서를 위조하면 형법상 공문서 위조죄, 동행사죄가 적용될 수 있으며 변호사법상 징계 사유에도 해당되어 면허정지나 취소 등의 행정적 제재가 병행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위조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와 범위, 관련 증거를 철저히 확보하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손해배상 청구와 별도로 검찰 고발 절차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며 법원 제출 서류의 진위 여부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. 전략적으로는 사건 발생 초기부터 기록과 증거를 보존하고 변호사 대리 없이 직접 조치를 진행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법률 전문가를 통해 대응 계획을 수립해야 하며 형사 민사 징계 절차가 병행될 수 있음을 고려한 종합적 대응이 필요합니다.